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95장을 찬양하겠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시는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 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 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주님께 찬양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며 내 모습을 거기에 또한 비추어 보며 주님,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가운데 주님의 귀하신 은혜의 보좌 앞에서 시작하오니 주님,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 또한 주님의 사랑하는 권속들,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은혜 안에 감싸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며 그 삶의 자리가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아름다운 소중한 자리인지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헛되이 흘려보내지 아니하고 오늘도 사랑하는 영혼들을 위하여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하여서, 또한 나라와 삶의 자리와 교회를 위하여서 내게 주신 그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들을 그 자리에 실천하며 또 그 말씀들을 통하여서 내가 먼저 변화되는 귀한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주님 주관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1장 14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1장 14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 구약 478쪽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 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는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바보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두 짝을 그 위에 던지니 그가 멧돼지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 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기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같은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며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에바다 찬양대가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오늘 에바다 찬양대의 귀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양이 올려지고 또 이곳에 우리가 함께하는 예배하고 있는 이곳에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이 귀하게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수요일이 지나고 한 주의 절반을 시작하는 목요일입니다. 여러분의 삶과 또 마음과 가정과 또 일터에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계속해서 보게 되면 왕의 자리를 지켜내지 못했던 다윗은 정말 이제 큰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됩니다. 왕이 있어야 할 자리에 왕이 자리를 지켜야 하는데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게 된 것이죠. 자신의 부하였던 우리아의 아내와 이제 동침을 하게 됩니다. 또 이 사건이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됨으로써 또 다른 국면으로 사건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다윗은 자신의 범죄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듭되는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죄를 덮고 모면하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터에 있는 우리아를 불러가지고 자신의 죄를 덮고자 했지만 이 또한 자신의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우리아가 너무 충성되고 신실한 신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윗 앞에선 우리아의 신실한 고백은 어쩌면 다윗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기쁜 그러한 신하의 충성스러운 고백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다윗에게 결코 기쁨이 되지 못했고 오히려 우리아의 고백은 다윗에게 위협이 되고 맙니다. 문제는 다윗에게 있었던 것이지요. 다윗은 우리아의 고백 앞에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아야 했습니다. 점점 죄를 쫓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그 죄의 길에서 떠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다윗은 자신의 죄를 덮고 모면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자신을 위협하는 그 요소를 이제는 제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14절부터 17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우리아를 설득하지 못한 다윗은 결국 아주 비겁하고 비열한 방법으로 자신을 위협했던 우리아를 제거하게 됩니다. 우리아를 제거함으로써 이 죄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요압에게 편지를 써서 우리아를 가장 전투가 치열한 곳으로 내보내게 해서 자연스럽게 전사한 것처럼 그렇게 일을 꾸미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압은 다윗의 명령대로 우리아를 싸움이 가장 치열한 곳으로 내보내게 해서 우리아가 그곳에서 전사하게 됩니다. 다윗은 이제 자신의 계획대로 자신이 저지른 죄를 덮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의 계획은, 그의 그 계략은 성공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다윗의 죄는 어떻게 보면 영적인 게으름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간음이라는 죄를 낳게 되었고, 또 이 간음이라는 죄에서 돌이키지 못하고 그것을 덮으려고 하면서 또 살인이라는 또 다른 죄를 향해서 나아가게 됩니다.
죄를 모면하려고 했지만 오히려 죄의 깊은 수렁 속에 점점 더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덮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착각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로 인해서 충성스러운 부하를 자신의 손으로 죽여야 했습니다. 이것이 죄의 권세 아래에 놓인 인생의 적나라한 모습이지요. 솔직하고 투명하지 못한 거짓의 사람으로 살게 될 때 모든 관계를 깨뜨리고 죽이는 것이 바로 이 죄의 권세입니다. 다윗은 죄를 덮은 것이 아니라 죄의 권세 아래에 놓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죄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죄에 대해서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죄를 모면하려고 할 때에 다윗이 치루었던 그 희생은 너무나 큰 것이었습니다. 죄를 여러분들이 다룰 수 있다고 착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떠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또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을 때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것이 유일한 선택이라는 것을 다윗을 통해서 깨달아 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아를 죽이라는 다윗의 명령을 받은 요압은 충실하게 그 명령을 수행합니다. 아주 치열한 전쟁터에 우리아를 내보내어서 우리아가 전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압은 이 사실을 이제 다윗에게 보고합니다. 오늘 본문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보면 요압이 다윗에게 가서 보고해야 될 내용을 전령에게 자세하게 일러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요압의 보고에는 다윗과 요압만이 아는 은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요압은 다윗의 뜻이 옳은지 그른지를 따지지 않습니다. 그냥 이유를 묻지 않고 다윗의 뜻에 따른 것이었지요. 요압은 다윗의 편이 되어주었고, 그리고 자신의 편이 되어준 요압을 다윗 역시 책망하지 않고 두둔하고 격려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죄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죄는 누룩과 같습니다. 이것이 한 개인의 인생을 망치는 것뿐만 아니라 죄가 자라나서 공동체 전체를 망가지게 합니다. 서로를 용납하고 격려하는 어떻게 보면 따뜻한 모습 같지만 다윗과 요압은 죄 안에서 연합했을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이지, 하나됨을 위한 하나됨이라는 것은 사실 무의미합니다.
다윗의 종이라면, 정말 충성스러운 다윗의 신하였다면 다윗이 옳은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야 하지만, 그러나 그냥 이 다윗의 죄에 요압이 편승하게 되고 이후에 이것은 다윗의 그 통치의 덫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질문해 보아야 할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아의 죽음에 대해서입니다. 우리아는 참으로 순전하고 신실한 그런 신하였고 사람이었습니다. 이 충성된 신하를 하나님께서 왜 죽도록 내버려 두셨는가? 오히려 죽어야 할 사람은 다윗이 아니겠습니까? 죄를 저지르고 그 죄의 대가를 지불해야 할 사람은 다윗인데 오히려 다윗이 아니라 우리아가 죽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죽어야 할 것이 아닌가라는 질문은 맞습니다. 우리아가 죽은 그 자리, 사실은 다윗이 죽어야 할 자리였습니다. 우리아의 죽음은 어떻게 보면 억울합니다. 당연히 억울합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공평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렇게 질문하는 우리에게 다시 이렇게 되묻습니다. 우리에게 그럴 자격이 있는가? 본문 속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아닌 우리아가 죽은 것처럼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죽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돌이킬 수 있는, 그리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 주신 기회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갈라디아서 5장 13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의인이 죽는 곳에 생명의 역사가 있습니다. 내가 죽고 이웃이 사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의 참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윗의 계획은 너무나 성공적으로 이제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잊고 있었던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이 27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하나님은 이 모든 일에 증인이셨습니다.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결국 다윗의 범죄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한 것에서 찾아온 그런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죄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길, 의의 길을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지켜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참으로 거룩하고 아름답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가 죄를 다룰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로 떠나고 회개하고 빨리 돌이키는 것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또한 다윗이 아닌 우리아가 죽은 것처럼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죽어 주셨습니다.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그 기회를 우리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의인이 죽는 곳에 생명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도 주님의 은혜 안에 십자가 아래 죽고 나 대신에 이웃이 살고 나 때문에 생명이 피어지게 되도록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은 참으로 죄되고 너무나 더럽고 험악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사용한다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살아간다기보다 너무나 추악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나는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 가족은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 나라도 온 세계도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주신 은혜가 우리한테 있는데 하나님, 나 대신에 예수님이 대신 그 자리에 죽어 주셨는데 다윗이 아닌 우리아가 죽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새로운 기회와 삶을 주셨는데 우리는 그 기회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의인이 죽는 곳에 생명의 역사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죽고 이웃이 사는 곳이 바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죽고 이웃이 살아가는 곳이 우리의 동네가 되어야 하고 우리의 지역이 되어야 하는데 내가 살겠다고 하니 하나님, 이제는 교회가 교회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성도가 성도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를 통하여서, 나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죄를 다룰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말고, 내가 죄를 이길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말고 떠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주님의 은혜로 쫓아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더러운 것들을 씻어내게 하시고 내 안에 있는, 내 마음속에 있는 내 생각과 내 언어와 내 행동 가운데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주님의 보혈의 은혜로 깨끗하게 씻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씻겨 주옵소서. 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며 나는 아니라고, 내 가족은 아니라고, 우리 교회는 아니라고, 또 우리나라는 아니라고 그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죄를 다룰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 내가 죄를 이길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 그러나 아무도 성경에서는 모두 다 죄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님 은혜 앞에서 하루빨리 떠나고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은혜로 죄를 떨쳐버리고 죄를 씻어내고 죄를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아닌 우리아가 죽은 것처럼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기회를 헛되이 사용하지 말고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함으로 나는 죽고 이웃이 살아나고, 나는 죽고 성도들이 살아나고, 나는 죽고 교회가 살아나고, 나는 죽고 나라가 살아나는 그곳이 바로 교회의 참된 출발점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 주님께 영광이 되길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